앞으로 우리의 미래 직업은 과거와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. 특히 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부터는 직업은 완전히 급변할 것입니다. 그리고 사람이 하던 대부분의 일은 드론에게 빼앗길 것입니다. 위험한 밤길을 경찰 대신 드론이 순찰을 돌고 택배 배송을 사람 대신 드론이 할 것입니다. 너무 먼 얘기가 아니냐고요? 이미 농가에서는 드론으로 농약을 뿌리고 있으며 방송국에서는 사람 대신 드론이 촬영을 나가고 있습니다. 미국의 씨엔엔 방송에서는 드론 촬영 부서가 생겼습니다. 사 년 전에 말이죠. 이렇게 드론은 우리의 일자리를 하나씩 빼앗아가고 있습니다. 이제 드론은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사항입니다.